낙안읍성은 초가지붕과 살인문, 정겨운 돌담과 고삽 등 옛 마을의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민속마을입니다. 인위적으로 꾸민 마을이 아니고 원래 있던 집에서 주민들의 일상생활이 이루어진다는 점이 여느 민속마을과 다릅니다. 낙안읍성은 300여 동의 초가가 옹기종기 모여있고 그 안에 100여 세대, 200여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마을은 잘 보존된 전통 가옥을 포함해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낙안읍성의 정문으로 이용되는 동문, 낙풍루입니다. 낙풍루 입구에 석상 3개가 보입니다. 삽살개의 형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개를 수호신으로 하는 곳은 흔하지 않지만 일본의 경우에는 절이나 신사 입구에 돌로 만든 개를 세우고 고마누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고려가 일본에 불법을 전하면서 같이 보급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석구가 있는 곳은 서울 호암산 입구와 낙안읍성 두 곳뿐입니다. 낙안읍성 정문격인 동문 앞에 석구를 세운 이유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첫째는 풍수지리설에 따라 멸악산이 험준하고 산세가 강하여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세 개의 석구를 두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읍성 좌측에 봉우리가 다섯인 오봉산이 있는데, 거기에서 임진왜란 때 왜구들이 많이 죽어 그 귀신들이 읍성으로 향하지 못하도록 수호한다는 의미로 세웠다고 합니다.
석구는 삽살개로 세웠는데 한자 풀이로는 삽은 없앤다, 쫓는다, 살은 귀신, 액운, 즉 귀신을 쫓는 개로 옛날 선조들은 믿었습니다. 호랑이와 해태와 같은 덩치 큰 동물이 아니라서 친근감도 들고 낙안읍성의 초가집과도 잘 어울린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삽살개가 멸종 위기에 처한 가슴 아픈 사연도 있습니다. 신라 때부터 길러온 토종개였는데 일제강점기 때 삽살개의 긴 털로 군용 장갑을 제작하느라 약 50만 마리의 삽살개가 학살되었다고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되어 있고 연간 120만 명의 관광객이 찾고 있으며 CNN 선정 대한민국 대표관광지 16위로 선정된 낙안읍성에는 입구에서부터 낙토민화를 염원하는 우리 조상의 풍습과 삽살개에 대한 슬픈 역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